재판소의 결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관, 대법관 임명을 한없이 미루기만 하고 임명 거부를 하는 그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란에 막지도 않았고 예방하지도 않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내란의 종식에 아무런 기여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란 종식을 위한 특별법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고 방해만 하였습니다. 그뿐 아니고요. 이 내란 사태를 계기로 해서 우리 사회에서 극우적인 세력들이 위세를 과시하고자 오만수를 다 썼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겉으로는 나라가 분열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분열이 아니죠. 어떤 일부 정치 세력들이 또 종파 세력들이 헌법 질서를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그런 행위로 나아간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과거에 나치 정당이 들었을 때 그때 있었던 그런 반헌법적인 반민주적인 폭력 행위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우리 시민들의 몸과 성을 다하는 열과 성을 다했던 그런 저항의식이 있었고 민주주의를 향한 의지가 있었기에 우리는 최악의 상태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시민들은 광장에서, 남태령에서, 그리고 한남동과 광화문에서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더 나아가서 우리의 헌법 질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헌법재판소가 윤석열을 파면시킨 것은 그것은 내란 사태에 대한 종말이 아니라 내란 사태를 정리하는 하나의 출발점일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민주주의와 헌정질서 회복을 위해서 무엇보다 시급한 과제로 지금 우리에게는 이 내란 사태를 조속히 그리고 완전히 종식시키는 그런 과제가 남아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